업소용 청소기 최강전. 업소용 청소기로 완벽 청소하는 법 대공개. 타공 작업 시 발생하는 먼지와 잔해물, 정말 골치 아프셨죠? 일반 청소기로는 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제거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테스모 청소기 주름호스 타공 전용 20리터 TC-2W가 여러분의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이 제품은 타공 작업에서 발생하는 모든 먼지를 손쉽게 처리하도록 설계되어 특히 미세먼지 흡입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오랜 고민거리도 이 제품과 함께라면 말끔히 해결됩니다. 전문 도구가 없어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테스모 청소기와 함께라면 작업의 효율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건습식 청소의 혁신, 5세대 초강력 업소용 청소기를 소개합니다. 혹시 매번 다른 도구로 청소해야 하는 번거로움에 지치셨나요? 먼지와 알레르기로부터 자유롭고 싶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과거의 일입니다. 이 청소기는 다양한 표면과 환경에 맞춰 사용이 가능하며 강력한 흡입력과 헤파 필터가 탑재되어 있어 집안의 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무엇보다 건식과 습식 청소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어 아주 효율적입니다. 부담 없이 깨끗하고 상쾌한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5세대 초강력 업소용 청소기로 새로운 차원의 청결함을 경험해보세요. 틈새까지 깔끔하게. 4세대 청소혁명을 소개합니다. 청소를 할 때마다 여러 공간에 맞는 도구가 없어 불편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4세대 업소용 건습식 청소기는 다양한 환경에 맞춘 틈새 헤드와 연장툴을 제공하여 어떠한 곳이든 쉽게 청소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먼지통 분리도 간편하게 이루어져 유지보수가 번거롭지 않습니다. 직접 사용해본 결과 이 제품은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좁은 장소에서 더욱 그 빛을 발휘합니다. 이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여 일상의 변화를 느껴보세요.